여기는 저희 10월 20날 넘버링 05대회가 열릴 인천의 상상 플랫폼입니다. 4강 대진은 저희가 한 2주 동안 저희 영상팀과 오피셜팀이 열심히 뛰어다니고 열심히 촬영을 한 결과 지금 대진이 이제 막 결정이 되었습니다. 저희 4명의 선수에게 물어봤습니다. 누구랑 하고 싶은지. 저희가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건 서로가 서로를 원했을 때 그 대진을 제일 우선적으로 생각을 했는데요. 그 매치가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의 김은성 선수랑 일본의 타케시 선수가 서로가 서로를 원해서 매치가 성사되었습니다. 볼랏 선수는 신유민 선수를 원했고 신유민 선수는 김은성 선수를 원했습니다. 메인 이벤트는 서로가 서로를 원한 김은성 선수랑 타케시 선수가 05대회 메인 이벤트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유민, 볼랏 선수는 코메인 이벤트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메인 이벤트는 한국과 일본 한일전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co-main은 한국과 카자흐스탄의 경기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대진도 지금 너무 재밌는 경기들이, 기대되는 경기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언론을 통해서 곧 발표하겠습니다.